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넌뭐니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4358에 회법, 영약, 실업까지 하고 HP가 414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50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풀강 투업에다가 타성 세트에 희생 정령석 3업에다가 메아리 울림 세트에 카이로스참 풀강 투업, 벨로시 토템 풀강에다가 악몽유물 4강이네요. 뭐 요거는 투업인데 풀강한 거 님 자신과의 협의가 된 거예요? 아니 왜냐면 보통 사람들 막 3업, 4업 이렇게 최종 하는데 투업으로 최종하는 사람 많진 않거든. 내가 최대댐, 크댐 둘 다 높은 거 그 최종으로 하는 거 인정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래도 한 번은 물어봐야지. 아, 후반에 바꿀 생각이야? 아, 그니까 지금은 이거 적당히 꼈다가 나중에 엄청난 우산 만들면 혹은 사면 그거 최종으로 한다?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죠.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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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그리고 희생정령석 이거는 별로인 거 알죠? 예, 이거는 솔직히 최대 데미지 원업 수치 높은 거보다 구린 거 알지? 그니까 이거는 좀 적당한 걸로 바꾸던지 아니면 최종용으로 쓸 거 최대댐, 무공속성 이거 두 개가 높던지 아니면 거기에 최소 데미지까지 있던지 하는 걸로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타성 세트 같은 경우에는 모자 오우 엄청나고 상의가 좀 애매하네요. 최소 데미지보다 all stat plus를 더 신경 써줘요. 이거 좀 바꾸셔야 될 것 같고, 하의 같은 경우에는 지배력이 애매한데? 이거 수압용 없어요? 없지? 수압용까지 없네요. 예. 이거 더 좋은 걸로 바꿔주셔야겠다. 지배력 더 높은 걸로. 장갑 같은 경우에는 무공 속성이 너무 낮아. 너무 낮으면서 근마도 최대치 근처도 아니고 좀 그냥 평균 이상? 평균 이상 수준? 그래가지고 장갑도 좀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무공 속성이 망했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무공 속성이. 그래가지고 신발도 바꿀 때 이송이나 최소 최대를 좀 내릴지라도 무공 속성 저거를 좀 많이 올려줘요. 지금 내가 보기에는 급한 게 신발이야. 너무 무공 속성이 낮다. 그거 다음에가 장갑 상의. 원래는 내가 상의 그 all stat 망하면 상의부터 바꾸라는데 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딜이 너무 날라갔다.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17작에 20작에 평균 수치보다 1 높게 나왔으니까 이대로 냅둔 거지. 뭐 잘하고 있어요. 이것만 20작으로 바꾸면 되겠다. 님 지금 메아리 솔풀 되잖아. 강화하자. 강화하자. 그리고 카이로스참 같은 경우는 각성 옵션 구려요. 이거 all stat 혹은 근마 혹은 무공속성 이런 쪽으로 하시는 게 좋아. 그 다음 패션. 길드 반지 2강, 아플참 풀강에 탱고토템 81강. 탱고토템 꾸준히 강화해주고, 길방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유될 때 뭐 풀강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특수 아스마 손수건 25강, 도전 펜던트 23강, 길드 휘도짐 휘장 3강, 길드연합 휘장했다가 잔상 풀강, 나치마 풀강 카드 일곱 번째 열쇠, 리리오페 목걸이 풀강 투업, 천사교본 노강 3업, 크로노스 스티커 풀강 3업, 스킬라벨트 풀강 투업, 신장브로치 풀강 투업, 미너스 첫번째, 세번째 배치 둘 다 풀강했다가 둘 다 3업, 인형 두번째, 네번째 배치 둘 다 노강에 둘 다 3업, 강인한 제칼 배치 7강했다가 미지의 배치 55레벨이네요. 뭐야, 이거 왜 나머지 한 개 안 질렀어요? 저항력 빼고 나머지 하나 HP인 걸로 아는데? 그거 좀 질러주시고, 특창 같은 경우는 최신화가 필요한 게 보여요. 근데 이거 그 인형 목걸이 애매한 걸로 바꾸면 안 되니까 좀 괜찮은 걸로 바꿔줘요. 그거 말고는 뭐 꾸준히 강화할 거 뭐 보이고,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이런 쪽에서는 없겠네요. 그리고 휘장 요거 두 개 있잖아? 요거 두 개 나중에 여유되면 강화해 주시고, 뭐 요것도 나중에 뭐 먼 미래에 여유되면 30강이나 특손으로 바꿀 거 생각해보고, 요 꾸준히 강화해 주시고, 요거는 나중 가서 NT 잡힐 때, 그니까 한 연옥 10분 때 나올 때 막 NT 잡아가지고 인챈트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gem, 시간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리지노, 조엘리지노, 아가슈라 악몽gem이죠. Gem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싹 다 맞춰두셨어요. 맞춰두셔가지고 여기서 뭔가 더 하고 싶다면 관통력 13작, 마음력 퍼센트 13작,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13작, 최대 데미지 13작 혹은 4번째, 5번째 강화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는데 4, 5번 gem도 강화 끝났고 뭐 13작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우선순위가요, 결국에는 전투 다음에 특수야. Gem은 맨 마지막. 그 다음에 타이틀 The Best Level. 이거보다 더 좋은 타이틀 돈에 여유로우면 뭐 따셔야겠죠? 경매장 소비탭의 31 타이틀 중에서 타격시 크뎀 200% 증가랑 크와 크뎀 올스 붙어있는 거, 그거 하시면 되고, 마음력 재분배 하셨고, 이거 개인 길드예요 혹시? 이거 이름 보니까 개인 길드 같은데 님 이거 한번 생각해봐요. 요즘 길드도 스펙이거든요? 길드도 스펙이야. 님 좋은 길드 가면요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길드 효과 받을 수 있어가지고요, 한번 길드 옮길 거 생각해봐요. 부캐들은 어떻게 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부캐 길드 따로 만들어가지고 부캐 막 가입시켜가지고 막 돌릴 수 있게 하는 길드 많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생각해봐. 진짜 능력치 차이가 너무 심할 거예요. 자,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 도감 볼게요. 766개, 453개, 14개. 돈 쓰는 타이틀 계속 해주고 계시고, 그거 말고 다른 타이틀도 뭐 잘하고 있어요. 계속 꾸준히만 해줘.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도 똑같아요. 꾸준히만 해줘요. 그 다음 업적 21랭크죠? 뭐 21랭크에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더 보이긴 하니까 이런 거 계속 해주시면서 22랭크 노려봅시다.
그 다음 평판. 평판 같은 경우에는 헌터 위주로 신경 써주세요. 나머지는 뭐 하고 싶을 때 심심할 때요. 급할 거 없어. 자, 그 다음에 룬. 1tier가 하나, 둘, 셋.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있다가 나머지는 딜에 도움 되는 거라 하지만 딜에 영향이 좀 적네? 아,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두 개다. 잘못 봤네. 아무튼 이거는 임시용이에요. 임시용이니까 나중에 바꿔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우선순위는 좀 딸리니까 나중에 돈 쓸 거 많이 쓰고 한 200, 300억 모이면 돌려버려. 자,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요거 좀 더 올리는 거 권장. 그 다음에 초월 스탯. 초월 스탯 같은 경우에는 크악 필요 없어요? 크악이 안 찍혀 있는데? 크악 필요 없는 경우라면 뭐 상관없어. 폭포 먹거나 피방 가거나 그러면 안 쓰겠지. 근데 몬추댐은 지금 찍는 거 아니야. 몬추댐은요 HP랑 고정 데미지까지 싹 다 마스터하고, 몬추댐 같은 경우는 all stat 고정 데미지 근마 HP 싹 다 마스터하면 배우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안 찍어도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HP 여유되면 찍는 건데 지금은 모르겠다. 일단은 이건 안 찍어둘게요. 그리고 고정 데미지 퍼센트. 아무리 그래도 포인트 대비 그 효율은요 이런 거보단 좋아. 이런 거보단 좋아요. 아무튼 몬추댐 찍을 바에는 고정 데미지 찍으세요. 왜냐면 고정 데미지가요 몬추댐이랑요 상태창 기준 1 올랐을 때 데미지 증가량이 똑같아요. 근데 몬추댐은 일반 몹 혹은 보스 몹에게만 들어가잖아. 그러면서 퍼센트는 뭐가 더 높겠어요? 고정 데미지 쪽이 퍼센트가 더 많겠죠? 그래가지고 더 높겠지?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증가 수치도 이거보다 더 높고요. 이거는 반쪽짜리인데 이거는 완성품이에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이거 찍을 바는 이거. 자, 그 다음 memorial. 카지노 쪽에서 워터붐 4렙, 빅웨이브 2렙 했다가 마엘 4렙. 빅웨이브 2렙이 아쉽긴 하지만 이거 수치 더 높이는 건 나중에 합시다. 뭐 다 일단은 나머지 두 개는 다 띄워놨잖아. 나중에 바꾸고, 세트 효과는 님이 Water Protect를 딜용으로 좀 쓸 거면 Water Protect, 그거 아니면 스킬 데미지 띄우시면 돼요. 이리스 memorial은 세트 효과 S등급 꾸준히 띄워주시고, 무엔 기본 베이스 괜찮은데 수치 낮은 거 거슬리면 돌리고, 레비 기본 베이스 괜찮고, 요짝 세트 효과는 더 높이고 싶어도 나중에 하시고, 요쪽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괜찮으니까 더 높이고 싶으면 나중에 여유 될 때. 초월 같은 경우에는 행운, 방어력, 저항력, 체력 이런 거 다 돌려주시고 세트 효과 딜에 도움되게 합시다. 초행 기본 베이스, 백 어택은 다른 걸 포기하면서까지 올리는 거 아니니까 돌려주고, 딜의 영향이 뭐 애매한 거 있으면 돌려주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아 애매한데 돌려주자 이것도. 요쪽에 비해서 너무 많이 애매하다. 사이언 같은 경우에는 레이니아 각성일 각성이 굳이 안 띄워도 되는데 쓰고 싶은 것만 띄워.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얘 레전드 생존용이거든? 근데 그래도 자주 쓰면 레전드 띄워도 괜찮은데 그거 아니라면 스킬 데미지 띄워요. 근데 내가 이렇게 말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이거 열리는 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memorial 모으는 게 최고예요. Memorial 모았다가 여기 열어요. 여기 열고 세트 효과만 신경 써주면 돼요. 데미지 필요하면 최소 최대 데미지 합쳐서 40%나 아니면 지배력 합쳐가지고 3% 이상. 탱킹 필요하면 S등급 띄우면 돼요. 근데 memorial 돌리는 것 자체가 돈에 여유로울 때 하는 거 알죠? 네, 여유될 때 하시고. 그 다음에 소환수. 꾸준히 계속 성장시켜줘요. 예, 4렙까지 얼마 안 남았네. 성장 다 되면 이제 스킬 찍으시면 돼요. 패시브 먼저 찍고 그 다음에 공격 스킬. 스강 좀 적게 먹는 거부터 마스터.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볼게요. 이거 왜 안 배웠어? 공짜인데 그래도 배워는 줘. 빈칸 있으면 거슬리잖아. <laughs> 뭐 안 써도 저렇게 하는 게 낫지. 그리고 안 쓰니까 이것도 안 배운 거지? Backstep 안 쓰면 이거 두 개도 안 배우면 뭐 상관없고. 그리고 댐감은 필요 없으신가봐? 뭐 필요 없으면 저렇게 하는 게 맞고. 그리고 요거 찍을 바엔 이게 낫지 않아? 이게 나을 텐데. 이거 마스터하고 남는 걸로 이거 찍어요. 그리고 관통 계산 해봤어요? 이거 1이나 2나 3이나 이 정도 찍고 98 되면 찍는 게 낫거든. 뭐 해봤으면 뭐 넘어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 좀 내리고 이거 좀 찍자. 자, 그 다음에 특성. 잘 찍고 있지 않네. 이걸로 바꿔줘. 암튼 그거 말고는 다 잘 찍고 있고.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요거 각성 트리 관련해 가지고요. 최적화할 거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 그리고 님 초월 레벨 보면 아직은 초월자 찍을 때 아니에요. 이거는 최소 5000부터입니다. 네, 최소 5000부터고, 그리고 요쪽 이렇게 위에 찍는 게 나아. 이 아래는 저항력, 저항력, 체력인데 이거는 근마, 체력, 체력이거든. 그리고 여기는 3포인트 투자하지, 여기는 2포인트 투자하게 된다. 근데 여기보다도 더 먼저인 곳이 있어. 그게 어디냐면 요거 떨구고 요거 떨구고 요거 배워야 되거든요. 여기는 1포인트만 줘도 되잖아. 그리고 잔혹한 고통이 여기 있는 패시브 중에서 제일 좋아요. 이게 사기입니다. 암튼 여기에서 뭔가 더 찍고 싶다면 각성석 더 만들면 이거 2개, 요거 3개 막 투자해가지고 찍으셔도 되고, 뭐 지금 3포인트 애매하게 남았는데 이건 여기다 일단 줄게요. 뭐 포인트 더 모이고 폭주기관차 찍어도 되고, 뭐 피통 괜찮으면 지배력 이거 다시 찍으면 되고, 이쪽 지배력도 있고, 뭐 요거 2개 이렇게 타가지고 찍으셔도 되고, 님이 만약에 이면기 지속시간 긴 거 필요하면 스윙웨이브 찍으러 가도 되고, 뭐 이런 거 좀 찍다가 포인트 보이면 가운데 트리 이거 두 개 타시면 되고, 님이 각성이 있을 거면 각성이 찍으셔도 되고, 뭐 이런 거는 다 님 선택이죠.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여기는 여유될 때 이어서 합시다. 지금은 좀 살짝 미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간제. 공격 스킬, 헌터에임, 다크 겸용, 길드가오, 쾌법, 세레스가오, 출소광, 장인이 무엇인가요? 스타일. 있을 건 다 있지? 그 다음에 초인. 초인 같은 경우는 지금 꾸준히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님 나중에 어디서 관통 관련돼가지고 변동이 일어나면요, 좀 스왑해봐. 방금 한 것처럼 관통 꼈다 뺐다 하면서 상태창 봐봐요. 특히나 이게 고정 데미지 R등급이 좋지가 않아. 좋지가 않아가지고 최대 데미지로 바꿔야 되는데, 관통 하나 끼는 건 난 괜찮다고 생각해가지고 관통 계산하면서 한번 끼워보는 거 생각해보라는 거요. 그리고 메인펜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체력 재분해가지고 1000 이상 해주자. 근데 님이 만약에 탱킹 필요하면 펜돌이 메인으로 하시면 돼요. 쿨감 필요하면 벨라 메인으로 하시면 되고. 이건 생각만 해. 무조건 바꾸지 말고. 그리고 애완동물 뭐 빈애들 꽤나 있잖아. 더 사고 싶으면 그 가성비 좋은 애들이나 아니면 풀려가지고 저렴해지는 애들 위주로 사면서 계속 구매합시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지금 골고루 좀 어느 정도 잘 맞춰주셨는데 그래도 좀 하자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하자 있는 부분들 위주로 하시면서 결국엔 leveling이 가장 좋거든? Leveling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아. 제 개인적인 등급은 A등급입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 근데 잘하고 있어도 지금 좀 방금 말했다시피 애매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들 위주로 계속 합시다. 그러면 여기까지.